대기업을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임원이 되시는 분들을 보면은 두루두루 잘하는 사람이 임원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어떤 사람은 조직 관리라는 것을 갖다 정말 잘하고, 어떤 사람은 영업이라는 것을 정말 잘하고, 또 어떤 사람은 이 사람들한테 비유 잘 맞춰주고 알랑방귀를 끼는 사람도 임원이 돼요. 즉 이 말은 어떤 한 분야에 특출나게 잘하면은 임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즉 이게 연애하고 똑같아요. 그리고 연애뿐만 아니라 사업을 하거나 자영업을 하거나 사람의 인간관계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. 그 남자가 봤을 때 그 여자가 어느 한 부분에서는 특별하다라는 게 있는 여자분들이 나이를 불문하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예요. 백 명의 여자가 있으면은 그 여자가 귀여운 걸로, 애교로 첫 번째, 두 번째가 되면 되고요. 섹시한 걸로 첫 번째, 두 번째, 여자다운 걸로 첫 번째, 두 번째가 되면은 남자들이 좋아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